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요즘 올림픽이 아주 한창이죠. 그래서 오늘 나도 국가대표가 한번 되어보자. 올림픽 게임 가져왔습니다. 야첫 번째 종목 육상. 아 이거 육상은 또 자신이 없는데. 자 일단 남자로 골라주고 야 얼굴 형은 뭐 그다지 크게 상관없을 것 같고 이 헤어 스타일 이 중요하다. 이거 공기 저항 최대한 덜 받는 스타일로 해야 되거든. 야 이거 양머리는 못 참겠다. 야 게임 방법. 그냥 터치만 하면 되는 거 같은데. 야 뭐야? 뭐 이렇게 심플해? 그냥 빠르게 터치해 가지고 아, 저 빨간 영역에 닿지 않고 최대한 빠르게 터치해서 달리는 게임. 이런 것도 내 전문 분야지. 어? 내가 터치 하나는 또 자신 있거든. 자. 야, 방구석 유튜버도 국가 대표가 될수 있는 아주 좋은 시대에 살고 있어요. 야, 달려보자. 자, 준준 결승전. 제 자리에. 어, 긴장되는 이 순간. 준비. 달려, 달려! 야, 뭐야, 빨간선 없는데? 그냥, 냅다 뛰면 되는데? 그렇지, 달리, 잘 달리죠? 야, 이거 뭐야? 너무 쉽잖아. 1등 해버렸죠. 야, 준결승전 준비. 시작. 야, 빨간, 아, 빨간 색깔 생겼다. 이거 봐. 빨간 색깔 닿으면은 이렇게, 아, 줄어드네. 아, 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천천히, 안 맞게, 이렇게, 최대, 최대치로 유지하라, 이거구만. 오케이, 파악 완료. 야, 결승전 되면 좀더 빡세질 것 같은데? 자, 결승전. 아, 야, 빨간 색깔이 좀더 두꺼워졌네. 자, 하지만, 터치만. 터치. 그렇지. 딱 박자감각 익혀가지고, 정확한 타이밍에, 터치 않게. 야, 너무 쉽다. 금메달. 야, 이게, 야, 이제 초보자 한 거야? 이게 전문가 프로 챔피언까지 있네. 야, 양궁 가보자. 우리나라가 또 양궁 하나는 기가 막히게 하거든. 자, 게임 방법. 바람을 주의하세요. 이게 바람이 부는 걸 예측해서 그냥 쏘면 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은데. 일단 뭐 해보면 알겠지? 근데 우리나라 사람인데 왜 얼굴이 외국인이냐. <laughs> 어? 자, 가자. 야, 그냥 이렇게 쏘면. 10점! 어? 다시 한 번. 이거 그냥 조준해서 뚝 쏘면은 10점 야 뭐야 너무 쉽네 어? 바람이 바람이 거의 안 부는 것 같은데 아 바람이 없나 지금은? 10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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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점으로 준결승 진출 야 준결승전 야 바람 생겼다 바람이 생겨가지고 잠깐만 아 어, 조금 흔들리네 야 살짝 흔들리는데 이 정도로는 나의 금메달을 향한 집념을 막을 순 없지 자 지금이죠? 그렇지 10점 야 뭐야 뭐야 너무 쉽잖아 어 10점 속이 이렇게 쉬운 거였어 야10 10 10 바로 결승전 진출해버리죠 자 이제는 조금 더 바람이 세질 것 같은데 자 한번 보자 과연 야 바람이 좀더 세졌네 1로 늘어났어요 아까 0.5였는데 아 어, 조금 흔들리네 야 이거 봐 이거 흔들려 이거 흔들려 지금이죠 하지만 그래도 10점이다 어? 이 바람이 조금씩 세지는구만 오, 흔들려. 흔들리지만. 아, 카메라 뚫어버렸죠? 야, 십십십으로 10, 10, 끝낸다. 올텐으로 마무리하자. 딱, 그렇지. 뭐야, 금메달 너무 쉬워. 그래, 야, 양궁에서는 금메달 따줘야지, 어? 야, 이거 전문가 모드 한번 해볼까? 이게 지금 초보자여서 너무 쉬운 것 같은데. 자, 양궁 전문가 모드로. 아, 뭐야, 이거 선수 레벨이 있어. 아, 이렇게 레벨업을 시켜줄 수가 있는 부분이구만. 하지만. 그런 거 필요 없다. 피지컬로 승부하겠어. 자, 준중 결승전. 야, 바람이 세네. 아까 결승전보다 바람 세게 부는데? 하지만, 카메라 뚫어버렸죠? <laughs> 뭐야, 어? 이 결승전 좀 가야 좀 빡세질 것 같은데. 야, 근데 상대도 9점 9점 쌌네, 어? 이거 실수하면 지겠는데? 하지만 실수 안 하죠, 어? 올텐으로 마무리. 야 준결승전, 야 바람 뭐야? 2.5m 퍼세컨드 뭔데? 야 많이 흔들려, 많이 흔들려. 잠깐만, 야 잠깐만 흔들렸어. 그냥 냅다 쏴야 돼. 이거 흔들려? 와, 이거 많이 흔들리는데, 야 잠깐만. 일로... 일 아, 괜찮아. 여기서 잘썼면돼 자, 오, 이거 흔들리는 거 봐. 아, 오케이, 결승전 진출 휴, 다행이다. 어, 야, 금메달 경기 가자. 야 뭐야 바람 3m 퍼 세컨드 잠깐 어어 야 많이 흔들려 야야 야, 너무 많이 흔들리는데 어어, 어어 어, 어 시간 초과 아. 집중한다 숨 참는다 숨 참는다 지금 그렇지 아 뭐야 10점 아니야 저거 아1정좀 애매한데요 어? 야야야 야, 집중 집중 아니야 아아 아, 은메달 야야 야, 2등도 잘한 거야 야 이거 선수 레벨업을 해줘야 되네 보니까 이게 레벨업을 내가 안 해가지고 겁나 흔들리는 거였어 어? 역시 인생은 장비빨이지 레벨업 3레벨 한번더 4레벨까지 업그레이드 야 4레벨 업그레이드 해주니까 금메달 너무 쉽네 야 다음 프로로 한번 가보자 어야 괜찮아 이제 피지컬로 승부할 수 있다 자신감 생겼거든 야 바람 겁나 센데 4미터 퍼세컨야 잠깐만 정확하게 어? 야나 정확하게 가운데 있을 때 났는데 이상하다 왜 부점이지? 기분 탓인가? 정확한 야 뭔가 이상하다 왜또 부점이야 잠깐만 이거 살짝 오른쪽에 쏴볼게요 바람 때문에 그런가? 와야 이거 바람 생각해서 쏴야 되네 오케이 파 완료 와 이거 바람이 세지니까 바람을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구만 야 그리고 시간도 점점 줄어들어 이게 보니까 야 이, 이쯤 쏘면 되지 않을까? 그렇지. 어 예측샷 이게 바람을 생각해야 되거든 살짝 왼쪽 아래 그렇지 10점 게임 파악 완료했다니까 자 살짝 요쯤 이거거든 어 텐텐텐 자식아 야 잠깐만 야 5초밖에 안 죽었어 야 5초 야, 야 바람 겁나 세야 겁나 흔들려 잠깐만 타임 하지만 주몽의 후손답게 집중해서 간다 이쯤 아 괜찮아 야 구점도 잘쏜 거야 야 바람이 겁났어 이거 겁나 흔들려 이쯤 이쯤 야 이거 1 0점 아니냐 와 선에 걸쳤는데 하지만 금메달이죠 야 너무 쉽다 야 마지막 챔피언으로 한번 가보자 어 레벨 필요 없어 야 마지막 챔피언 리그 그래봤자 원리는 똑같거든 어 그래봤자 게임이지 챔피언 리그 준준 결승전 준준 결승전은 좀 쉬워 야 7.5는 심. 해 어, 잠깐만이야. 야, 잠깐만. 수전증 있니? 하지만 10점이죠. 이것이 바로 클래스. 야, 시간도 5초밖에 안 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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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겁나 안 들린다. 하지만 10점. 어? 수전증 있어도 10점이죠. 이게 바로 코리아다 이 자식들아. 야, 야. 10점이죠. <laughs> 야, 준 준결승전까지 야 4초밖에 안 주어져? 야 바람 뭔데? 9 m 미터 퍼세컨드 뭔데? 야 잠깐만 이거 태풍 아니냐 이 정도면? 어? 아아 잠깐만요 타임. 야 잠깐만 이거 수전증 정도가 아니고 이 정도면 지진 아니야? 땅에 지진 났어? 아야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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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없어 시간 와 지진 났다. 아이이이 이, 이 점? 아 잠깐만 야 야. 야 이건 좀 아니지 않... 야 방금은 뭐쏠 수가 없는데 끝났 끝나... 끝났어? 아어 동메달 결야 기업... 그래 동메달은 따야지 야 이건 따 이건 따야 된다. 야아 어... 조준이 힘들다. 그렇지 클라스 미쳤고 어 어디서 바람 따위가? 야 잠깐만 너무 흔들리는데 이것이 클라스 어? 야 아까 이렇게 썼어야 되는데 야 아까는 무슨 대지진 났어 어? 진도 구였어 거의. 하지만, 이겼죠. 이기기만 하면 돼요. 동메달도 잘한 거야, 어? 야, 아까 했던 육상 프로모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비교적 쉬웠거든. 그냥 터치만 하면 되는 거라서. 자. 근데 너무 빨리 달리면 안 돼, 또, 어? 이 페이스 조절하면서. 빨간색, 선... 야, 빨간색깔 뭘뭐 이렇게 두꺼워졌냐, 저거? 어, 잠깐만. 겁나 두꺼워졌는데? <laughs> 야, 이거 터치 잘해야 된다. 잠시만. 가보자. 터치 야야 빨간색 빨간색 늘어난다 왜 다가오지 마 다가오지 마 그렇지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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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이박자 그대로 가자 좋았어 1등이죠몇 등이야 야 잠깐만 3등 뭔데 아니 야 이거보다 어떻게 더 어떻게 더 잘해 잠시만 중절승전 야 뭔가 느낌 세하다 저또또 늘어날 거야 저 빨간색깔 또 두꺼워진다 저거 어어또또또또또또또다가어 너무 빨라 또 다가와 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아 오빠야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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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몇등이야 2등 야 이거 1등 할수 있으려나 이거 잠깐만 결승전 잠시만 이거 야 이거 업그레이드를 안해서 그런가 이거 너무 빡센데 집중하자 금메달이 눈앞에 있다 그만아. 그만아. 아니 그만아 씨. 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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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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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이야 이건 솔직히 잘했다.